친구들 까꿍 안녕! 루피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토미카 하이퍼 레스큐 드라이브헤드 2호 짠! 레스큐백 드래프트 소방차예요, 친구들. 자, 그럼 루피와 함께 얼른 살펴보러 가볼까요? Go go! 자, 먼저 이 제품에는 드라이브 배지가 포함되어 있어요. 자, 한번 살펴볼까요? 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 기어에 결합시켜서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자동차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소방차예요. 앞부분이고요. 옆부분, 뒷부분, 그리고 다시 옆부분, 윗부분도 한번 보여줄게요. 짜잔! 아랫부분도 샥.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쭉 당기면 얼굴이 쏙! 다시 나와줄게요. 자, 바로 워커 비히클 모드로 변신시켜 볼게요. 자, 먼저 몸통을 쫙 보여줄게요. 일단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옆으로 꺾어주셔야 돼요. 자, 꺾어주고, 자, 이 부분을 그대로 분리시켜준 다음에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만나게끔 쭉 밀어주세요. 이렇게 딱 소리가 날 때까지. 이 상태에서 다리 부분으로 실 부분을 아래로 쭉쭉 좀. 자, 그러면 다리부터 먼저 만들어 볼게요. 왼쪽 다리부터 자, 그대로 이렇게 슉. 오른쪽 다리도 홈 부분에 맞춰서 그대로 쏙 넣어주시고요. 이제 발 부분도 꺼내볼게요. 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랫부분 잡아주고 위에서 아래로, 아랫부분 잡아주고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이 부분 살짝살짝 쭉쭉 짜자잔! 일단 다리는 완성됐어요. 그러면 이제 팔 부분도 완성시켜 봐야겠죠. 먼저 왼쪽 팔 부분부터, 자, 이 부분에다가 그대로 홈 부분을 맞춰서 이 부분 꼭 눌러준 다음에 쏙 넣어주시고요. 반대편 팔도 마찬가지로 자, 이 부분 눌러준 상태에서 그대로 쏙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짜자잔! 이 부분이 바깥으로 향하게끔 돌려주시고 손 부분도 꺼내줄게요. 꺼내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돌려주고 손 부분 아래로 꺼내주고, 짜자자잔! 일단 이렇게 자동차 부분도 소방차를 자, 이 아래쪽에 있는 홈 부분을 여기다가 그대로 결합시킬게요. 짠! 결합시켜준 다음에 머리도 꺼내야겠죠? 슈! 머리가 쏙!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무기도 한번 자, 먼저 총 부분을 오른팔에다가 한번 이어볼까요? 자, 워터 매그넘! 어때요, 친구들? 멋지지 않나요? 자, 한번 돌려볼게요. 짜자자잔! 뒷모습이고요. 짠! 자, 그러면 다시 분리를 해준 다음에 무기들을 다 결합시켜 볼게요. 먼저 자, 워터 탱크예요. 워터 탱크에 고정 파츠를 그대로 이렇게 홈 부분에 맞춰서 결합시켜주고요. 워터 매그넘을 여기다가 그대로 자, 결합. 자, 이 상태에서 크로크를 자, 이 돌기 부분과 홈 부분을 맞춰서 결합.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결합시켜주고요. 등 부분에다가 그대로 바로 결합해 볼게요. 오, 짜짜라짠. 우와, 엄청 멋진데요? 자, 이렇게 해서 워커 vehicle 모드로 완성! 자, 크로크를 다양하게 장착시켜 볼게요. 먼저 뒤쪽으로 돌려서 뒷부분에 붙어있는 크로크를 분리시켜주세요. 자, 분리해주고 다시 돌려준 다음에 먼저 팔에 장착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손 부분과 결합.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이렇게 결합. 슝. 자, 어때요, 친구들? 엄청 멋지지 않나요? 다시 분리시켜준 다음에 다리 부분에도 한번 장착시켜 볼게요. 자, 분리해주고 뒤쪽으로 돌려준 다음에 이 부분에다가 그대로 자, 이렇게 짠! 우와, 엄청 멋진데요? 자, 그런 다음에 다시 이 부분에도 일단 워터 매그넘은 옆쪽에다가 결합시켜주고 크로크들을 분리해서 이 부분에 결합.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결합. 짠짜라짠! 우와, 어때요, 친구들? 자, 그러면 이제 2016년도 레스큐백 드래프트를 가지고 올게요. 슉. 우와, 한번 비교해볼까요? 일단, 자, 머리 부분을 보면 미세하게 달라요. 자, 이 부분이 엄청 다르고요. 그리고 자동차도 디자인이 많이 달라졌어요. 자, 이렇게 불꽃 부분이 검정색으로 심플하게 변했어요. 자, 그리고 자동차 앞부분도 변했고요. 자, 다리 같은 경우에도 이 부분은 하얀색이고요. 이 부분은 진회색으로 변했네요. 그리고 무릎과 발 부분도 뒷부분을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딱 봐도 무기가 좀 많아졌고요. 슉. 자, 2016년도 레스큐백 드래프트 짠! 소방차 모드예요, 친구들. 자, 옆부분이고요. 뒷부분, 다시 옆부분, 앞부분도 한 번 더. 그리고 윗부분도 한번 보여줄까요? 짠! 자, 그러면 이제 2017년도 친구도 한번 변신시켜 봐야겠죠? 먼저 뒷부분에 있는 무기를 분리시켜 줄게요. 짠! 이렇게 분리해 주고요. 분리해 준 상태에서 머리 부분 안쪽으로 넣어주고 팔 부분부터 접어볼게요. 먼저 왼쪽 팔 부분부터 안쪽으로 꾹 넣어준 다음에 손 부분 넣어주고 바퀴가 보이게끔 돌려서 결합. 짠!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 접어주고 손 부분 넣어주고 짠! 이렇게 결합. 자, 이 상태에서 발 부분을 잡아줄게요. 아래 발 부분을 잡아준 상태에서 접어주고 접어주고 그리고 이 무릎 부분 착착 자, 이렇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자, 이 진회색 부분을 분리시켜 볼게요. 윗부분과 자, 이렇게 분리해서 그대로 꺾어주세요. 자, 꺾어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맞닿게끔 자, 밀착시켜주고 다리를 꺾어서 또 꺾고 반대편도 꺾어주고 꺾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양쪽 다리 부분 결합. 자, 이렇게 만들어줬으면요. 그 위에다가 그대로 무기를 결합시켜 볼 거예요. 이쪽에다가 그대로 슝 결합. 짠짜라짠! 어때요, 친구들? 슝. 자, 뒷부분도 보여주고 옆부분, 앞부분까지. 짠! 와! 이렇게 해서 오늘 레스큐백 드래프트를 살펴봤는데요. 친구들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가요, 친구들. 그럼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